하나, 둘, 셋.
안 그래도 잘하는 녀석들.
가운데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
그래, 비주얼 담당이.
하나 끝, 하나 끝, 하나 끝. 저는 조명 담당, 조명은 어디에 앉아야 될까요? 네.
아, 조명 담당.
못 알아들었구나. 조명이 살 거예요.
자, 앨리스 이리 앉고
부담스러운 자리인데.
왜?
뭐야?
거기 비주얼이야. 그거 제일 커. 제일 얼굴이 커져.
끝에 이거 늘어진다.
하나, 둘,
셋.
하다가 막 일도 하고 이래도 되나요?
라이브가 아니니까 카트 카트 하면 돼. 그러니까 내가 하다가 말이 꼬이면 카트해서 다시 해야 돼. 처음에 시작을 이렇게 할까? 누가 해야 돼?
막 환호를 할까 그냥. 이럴까? 에너지 넘치게 뭐가 좋을까요?
깜짝 놀라서.
목소리 이 정도 하면 됩니까, 음량?
너무 크면은 막 터지는 거야.
네, 네. 시작 주세요.
키워 줘야지. 딱 줘야지.
딱 해주세요.
네.
하나, 둘, 셋.
엄마와
아이들이
행복한
조기유학
타우랑가에서
만나요.
하나, 둘, 셋.
타우랑가 유학원의 대표 양현택입니다. 제가 앤드류 선생님,
발음 똑바로 하세요.
자, 앤드류 선생님 저 야외 액티비티 갈 때 조수로도 따라다니고요.
아이고, 아이고.
두 번 했습니다. 그다음에 저 뭐 모든 처음과 끝을 늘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저는 양현택이고요.
타우랑가 유학원의 반짝이는 에너자이저 앤드류입니다. 여러분들 생활 지원 받고 있고 사실 뭐 다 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특별히 또 가디언 관리형 유학생들의 생활 관리도 맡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타우랑가 유학원 앨리스입니다. 아마 제 동영상 보셨죠? 네, 부동산 주력으로 담당하고 있지만 보험도 처리하고 있고요. 그 외에도 각종 생활 지원, 민원 지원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올리브입니다. 학교 등록부터 행정이라든지 학교에 있는 담당 선생님하고의 모든 대화 커뮤니케이션, 그리고 학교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problem solver입니다.
그렇죠.
<laughs> 그리고 비자 업무도 담당하고 있습니다.
타우랑가 유학원의 헬렌입니다.
<laughs>
저는 올리브 선생님 도와서 학교 행정 맡고 있고요.
네.
각종 통역 지원도 나가고 생활 지원하고 있습니다. 병원 및 각종 인터뷰 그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이제
회식 담당도 하지 않나요?
네.
한국에서 이제 입국하는 가족들이 7월부터 오고 그러면 이제 야외에서 우리가 정착 서비스 부분을 좀 많이 도와주실 분들도 이제 더 충원이 될 겁니다.
아, 네. 네.
저희들 직원들이 충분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모든 서비스를 똑같은 품질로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할 거고요. 한 가족 한 가족이 원하는 서비스를 그대로 맞춤식으로 그냥 뭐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니까.